안녕하세요 여러분, 반하입니다. 썸네일이랑 제목 보고 조금 놀라셨죠? 네, 지금은 제가 코로나 확진 이후에 이제 회복이 된 상태입니다. 코로나 확진은 한 3개월, 지금 한 4개월 정도가 넘었거든요. 그때 이제 갑자기 많은 확진자가 생기기 시작했을 때 그때 제가 확진이 됐었어요. 사실 이게 제가 걸렸던 정말 생생한 후기를 진짜 빨리 이렇게 올려드리고 싶었는데 이 후기를 정말 공개하기가 정말 쉽지가 않더라고요. 아무래도 코로나를 아직까지도 좀 부정적인 시선으로 보는 분들도 계시고 이러다 보니까 아직까지도 코로나 확진자가 굉장히 많고 또 확진자에 대해서 정보를 또 많이 얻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것 같아서 제가 용기 내가지고 이렇게 촬영을 해봅니다. 근데 이게 아무래도 바이러스라는 그런 특정한 질환의 문제고 다들 처음 보는 그런 병이기 때문에 정보가 굉장히 없잖아요. 자기가 걸렸던 거를 후기를 남기지 않는 것보다 아무래도 제가 이제 걸렸을 때 많은 정보를 찾아보게 됐었고, 이게 아무래도 병을 한번 앓았던 사람이 그 병에 대해서 조금 잘 알게 되는 것 같아요. 이제 확진이다라고 얘기만 하면은 너무 놀라게 되는 거예요. 다시 한번 또 걸릴까봐 불안하고 그런 마음이 한 1개월 정도는 갔던 것 같아요. 상태가 호전됐고 백신도 지금 2차까지 다 접종을 했거든요. 코로나 걸렸을 때 저는 무증상이었어요. 다행히도. 그래서 처음에는 제가 코로나에 걸렸다라는 사실을 인지를 못했어요. 이게 약간 몸이 되게 피로하고 잠을 자도 자도 계속 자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약간 그때가 비가 많이 오고 이런 시즌이어가지고 좀 비가 와서 그런가? 좀 비가 와서 내가 무기력해졌나라는 생각을 했는데 그게 이제 코로나 증상이었더라고요. 저는 그래서 처음에는 이제 약간의 뒷목 땡김이랑 같이 감기 증상이 약간 있었어요. 그리고 감기도 막 기침을 한다던가 이런 게 아니라 그냥 목이 약간 따끔했거든요. 코로나일 거라는 생각 자체를 못하고 지내다가 좀 무기력증과 함께 갑자기 어느 날부터 맛이 안 느껴지는 거예요. 음식에서 맛이 안 느껴지고 냄새가 안 나는 거예요. 향수를 뿌리고 나가려고 했는데 냄새가 안 났어. 아, 이거 잘하면 코로나인가? 근데 나는 내가 스스로 걸릴 거라는 생각조차 해본 적도 없고 도대체 코로나 주변에서 누가 걸리는가, 이렇게 사람들이 많이 걸렸는데 도대체 누가 걸리는가 이런 생각을 했었었는데 그게 저였던 거죠. 근데 또 제가 하필이면 걸렸던 그 시즌이 1000명 막 이렇게 갑자기 확 늘어났을 때였어요. 원래는 한 600명? 거의 500명 이렇게 줄어들고 있는 상태여가지고 이제 코로나가 거의 잠잠해졌다고 이제 그 영업시간도 굉장히 제한이 풀리는 상태로 바뀌려고 했던 그때였는데 갑자기 1000명씩 늘어났을 때였어요. 그래서 아, 이제 이거 외출하지 말아야겠다. 좀 그냥 집이랑 딱 그 회사만 왔다 갔다 하면서 그렇게 생각을 했을 때였는데 갑자기 그렇게 제가 걸린 거예요. 그래서 저는 진짜 제가 무증상이기도 하고 어디서 이 증상을 걸렸는지 알 수가 없는 거예요. 이게 제가 거의 한 몇 년 동안 걸쳐서 생각보다 안 돌아다녔던 그런 시즌이었거든요. 근데 제가 이제 이게 왜 걸렸냐고 생각을 진짜 곰곰이 해봤는데 제가 그때 당시에 회사 일로 굉장히 바빴어요. 그 하루에 미팅을 한 두세 개씩은 잡았던 적도 있었고 좀 약간 굉장히 바쁘게 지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집에 오면은 바로 잠자리에 들고 그랬거든요. 근데 그러면서 굉장히 피로가 많이 누적됐다라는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계속 야근을 하고 막 피로하다라는 생각을 계속 했었어요. 근데 그때 아무래도 면역력이 조금 떨어지면서 코로나 좀 전파가 됐지 않나. 거의 마스크를 쓰고 있었고 뭐 밥 먹을 때도 밥 먹을 때만 빼고는 거의 다 마스크를 쓰고 있었거든요. 근데 도대체 어디서 걸렸냐 이렇게 생각해보니까 정말 걸린 데를 알 수가 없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이제 코로나 걸렸을 때쯤에 에어컨을 틀고 잤는데 아, 이게 에어컨 때문에 약간 목이 따가운가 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약간 딱 에어컨 켰을 때 목이 따끔한 그 정도였어요. 저가 이제 너무 바쁘고 이러니까 아프면 안 돼서 병원을 바로 갔거든요. 그러니까 병원에서도 열도 재고 뭐 이렇게 하는데 인후통도 없고 그냥 목만 약간 그런 것 같다 하면서 병원이 약을 지어주셨거든요. 근데 약을 정말 하루 만에 먹고 그 다음날 바로 낫게 된 거예요. 그래서 아, 그 병원이 되게 좋구나 이렇게 생각하고 저는 별로 대수롭지 않게 제가 코로나랄 거라고 생각도 못하고 이제 넘겼어요. 근데 이제 맛이 안 나다 보니까 제가 PCR 검사를 하게 됐어요. 강남역 쪽에서 이제 검사를 받게 됐는데 원래 보통은 그 다음날 오전에 문자가 와요. 이제 음성으로 떴다 이렇게. 근데 그 문자가 안 오더라고요. 근데 저는 그 문자가 안 왔다는 걸 인지를 하지 못하고 그냥 계속 일을 하고 있었어요. 전화가 오더라고요. 보건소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더니 저의 주소를 말해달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제 주소를 왜 말해달라고 하지? 일단 말해주고, 아 근데 저 오늘 아침에 오전에 문자가 안 왔네요. 음성 문자가 안 왔어요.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양성이라서 전화드렸어요. 확진이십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아 그래서 너무 이제 정신이 없어가지고 준비를 하고 있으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뭐 역학조사도 할 거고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시길래 정말 당황스럽고 정말 이 상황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는 거예요. 그리고 이게 뭐냐면은 갑자기 이제 확진자가 확 늘었잖아요. 그래서 서울에서 자리가 없는, 어디 근교, 경기도 이런 쪽에 가게 될 줄 알았는데 천안까지 가게 됐어요. 충남이죠? 충남 천안까지 가게 됐는데 저는 혼자 살기 때문에 별로 불편함을 못 느꼈는데 이제 같이 가족들이랑 사시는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 대기하는 기간 동안에 정말 많이 스트레스 받고 힘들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내가 확진인데 가족들한테도 옮을 수도 있는데 집안에서 대기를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내가 어디로 배치될지도 모르고 어떤 시설로 가게 될지 모르니까 이게 가족들이랑 접촉이 없어야 되니까 그게 굉장히 불안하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무증상이었기도 했고 체온이 한 번도 오른 적이 없었어요. 그래서 약간 무증상이신 분들이 판단할 수 있는 거는 정말 진짜 약간의 감기 증상이라도 있는 거, 그런 증상이라고 의심을 하는 게 좋고, 만약에 약간이라도 추위를 느끼거나 이러지 않았는데 감기 증상이 온다라고 하면은 자가키트라도 구매를 해가지고 검사를 해보셨으면 좋겠고, 연락이 오더라고요. 이제 아, 천안으로 가게 되셨다 이렇게 얘기를 해주시고, 이제 그러면 천안에 갈 때 어떻게 가냐고 얘기를 하니까 저는 무증상이고 아예 증상이 없어서 집에서 그냥 일반인처럼 그냥 생활하고 있는데 10명이랑 같이 버스를 타고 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그게 너무 무섭고 약간 내가 더 증상이 심해지면 어떡하냐는 거에 대해서 계속 걱정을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천안에서 이제 또 집에 올 때는 또 혼자 와야 된다고 하는 거예요. 아, 이걸 진짜 그대로 따라가지고 갈 수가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면서 뭔가 정말 불안하고 이거 짐 챙기면서도 계속 약간 그 안도감이 들지 않는 뭔가 그런 게 있었던 것 같아요.
어디로 가면 되나요?
저는 이제 갔는데 방이 정말 조그만했고 2m 이렇게 떨어지라고 했고 마스크도 서로 끼고 있으라 했어요. 그리고 대화도 좀 최대한 하지 말라고 얘기를 했는데 아무래도 이게 방이 너무 조그만해서 방을 진짜 보시면 아시겠지만 진짜 너무 조그만해서 옆 사람이랑 얘기를 안 할 수가 없는 그런 상태였거든요. 이제 룸메 언니가 너무 이제 증상이 심한 거예요. 그래서 좀 약간 처음에는 걱정이 되는 거예요. 왜냐면은 진짜 내가 여기 있다가 증상이 더 심해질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근데 다행히 무증상이신 분들은 끝이 날 때까지도 그냥 무증상으로 남는 것 같았어요. 저는 그랬거든요. 거기서 시설에서 당연히 약을 주는 줄 알았어요. 근데 허둥지둥 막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이제 시간이 한 8시가 된 거예요. 저녁 8시? 그리고 밥이 온 거를 한 9시 정도에 늦게 밥이 왔고 밥을 먹고 있다 보니까 이제 잘 시간이 돼서 자려고 하는데 언니가 굉장히 아픈 거예요. 약을 먹고 자는 게 좋을 것 같다. 기침을 너무 많이 해서 잠을 못 자는 정도까지 갔었거든요. 약을 이제 신청을 했는데 전화를 했는데 저희가 그 시스템을 잘 모르겠는 거예요. 근데 그게 알고 보니까 밥 시간 정도에만 딱 약을 받을 수가 있고, 왜냐면 밥을 하면서 건네줄 수가 있잖아요. 근데 이게 안에 내부에 들어갈 수 있는 사람이 정해져 있다 보니까 정말 협소한 인원으로 하는 거기 때문에 밥 시간이 아니면은 약을 전달해 줄 수가 없는 거예요. 근데 다행히 이제 의료진이랑 얘기를 하다가 좀 약을 좀 건네주셨어요. 시설 자체가 병원이 아니다 보니까 뭐 이런 우리의 병에 대해서는 진단을 해주거나 중증 환자가 아닌 이상은 좀 케어를 해준다는 생각이 들진 않더라고요. 증상이 있을 때는 긴급한 경우에는 찾아와 주시곤 하셨지만 시설이지 병원이 아니라는 생각을 또 가지고 있어야 되더라고요. 근데 이게 나중에 있다 보니까 왜 자가 격리를 안 하고 격리 시설로 무조건 옮기는지 알겠더라고요. 저는 이제 1인 가구여가지고 저는 그냥 집에서 있으면 될 것 같다. 시설까지 가면은 그 비용도 그렇고 좀 이게 약간 낭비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격리 시설 내에 있어도 정말 나가고 싶다라는 생각이 정말 많이 들어요. 특히 무증상인 경우에는 정말 나가고 싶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이게 한 3일 정도까지는 괜찮았어요. 근데 진짜 한 7일 정도 지나니까 그 남은 3일이 정말 버티기가 힘들더라고요. 저는 총 10일 정도 격리를 하고 있었는데 7일차 됐을 때 진짜 너무 힘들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정말 나도 모르게 나가고 싶다라는 생각이 너무 많이 들기 때문에 이 부분은 적극적으로 협조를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하루에 이제 열을 재는 시간이 2번 정도 있었거든요. 오전이랑 이제 오후. 만약에 열을 재고 이제 어플이 있는데 그 어플에다가 기록을 해요. 근데 만약에 어플에다가 기록을 하지 않으면은 바로 이제 의료진에서 연락이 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꼬박꼬박 그 시간마다 다 정해서 일어나서 이제 규칙적으로 생활을 했죠. 무증상이었기 때문에 계속 온도는 정상이었어요. 그래서 어디 가게나 이런 데 가면은 열 체크를 많이 하시잖아요. 근데 저는 좀 열 체크에 대한 그런 게 좀 없는 게 좀 제가 한 번도 열이 올랐었던 적이 없는데 확진이 됐었으니까 좀 이거에 대해서 좀 신빙성이 없다? 이런 생각이 조금 들더라고요. 아무래도 많은 환자분들이 열이 오르는 게 있긴 하지만 무증상인 분들은 아무래도 열은 오르지 않는다. 이걸 꼭 얘기해드리고 싶었어요. 많이 이제 가게 같은 규모에 이제 사람이 많은 그런 경우에는 좀 열을 재는 것보다는 QR을 좀 더 체크를 더 하고 손잡이나 이런 사람의 손이 많이 닿는 데를 좀 소독을 많이 하면 좋겠다라는 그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제가 CT를 찍으러 갔을 때 이제 다른 증상이 있으신 분들을 한 번에 다 보게 되는데 그때도 정말 CT를 찍다가 막 쓰러지는 친구도 있었고 같이 이제 천안으로 가게 됐을 때 그 10명의 친구들이 전부 다 기침을 하고 정말 아파하고 기운이 없어 하고 막 이렇게 했거든요. 한 코로나는 증상 자체가 한 처음에 딱 걸렸을 때 이제 확진이 되고 나서 한 3, 4일 정도는 굉장히 기침을 많이 하고 정말 힘든 상태로 있는 걸 알 수가 있었거든요. 룸메 언니가 정말 많이 고통스러워하고 너무 아파하고 힘들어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거를 보고 제가 무증상인 거를 정말 다행으로 생각했지만 정말 코로나는 걸리면 안 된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저도 무증상이었지만 후유증이라는 얘기를 들었긴 했는데 후유증이 생각보다 너무 심하더라고요. 이게 방안이 조금 습해서 그런 건지 어떤 건지는 잘 모르겠지만 손이 자꾸 이렇게 트는 현상이 나타났었고 그냥 세수만 한 번만 해도 세수를 거의 한 3분 이렇게 짧게 해도 손이 다 부르트는 그런 현상이 있었고 그리고 이제 격리 해제되고 나서 집에 왔을 때도 거의 이제 한 10일 정도가 지난 거잖아요. 확진일이 되고 나서부터 10일이 지난 건데도 정말 무기력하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아니면 정말 외출을 한 적이 없고 햇빛을 본 적이 없어서 그렇게 되는 건지 모르겠지만 또 기억력이 정말 떨어졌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정말 한 달 동안은 일을 할 수가 없을 만큼 기억력이 너무 안 좋고 이거를 평소에는 그냥 빨리 할 수 있는 그런 일들을 정말 몇 시간 동안 붙잡고 있는데도 이해가 안 되고 단어가 생각이 안 나고 막 계속 이렇더라고요. 그리고 막 친구 이름까지도 막 갑자기 생각이 안 나고 막 이런 경우가 있더라고요. 근데 정말 진짜 이게 확실한 게 한 2달 정도 되니까 아예 그런 증상이 다 사라지더라고요. 지금도 약간은 좀 집중력이 좀 덜 확실히 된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저는 지금 운동을 정말 열심히 해가지고 후유증을 좀 더 회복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제 후유증이 너무 심했다 보니까 제가 이제 다른 건 몰라도 아, 내가 정말 코로나였구나라는 생각을 가질 수밖에 없게 하더라고요. 근데 또 이게 무증상일 경우에는 좀 전파력이 좀 떨어지는 건지 어떻게 되는 건지 모르겠는데 PCR 검사를 하기 한 일주일 전, 그러니까 제가 무증상이어가지고 상태를 몰랐을 때 그때 제 친구가 저희 집에 놀러 왔었어요. 막 뭐 같이 먹고 막 이렇게 마스크 끼지 않은 상태로 막 얘기도 하고 그렇게 했는데 친구는 증상이 전혀 없더라고요. 정말 진짜 확실한 건 어디서 걸릴지 모르고 언제든지 조심을 해야 한다라는 게 진짜 뼈저리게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진짜 바로 보통은 3개월 정도 지나면은 백신을 맞을 수가 있는데 저는 한 2개월 정도 됐을 때 이제 의사분이랑 상담을 해가지고 바로 그냥 화이자 백신을 맞았거든요. 이게 정말 진짜 제가 다시는 코로나에 걸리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지 않았거든요. 홍삼이라든지 몸 면역력을 높일 수 있는 비타민C 이런 거 많이 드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시설은 정말 진짜 또 막 밥도 생각보다 잘 나오는 줄 알았는데 그냥 맛이 안 나는 게 다행이다 싶을 정도로 그렇게 밥이 나오더라고요. 또 택배는 가능하니까 택배를 시켜가지고 좀 먹고 그렇게 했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저는 정말 힘들었고 진짜 시설 안에서 이제 매트리스가 아니라 진짜 얇은 토퍼 같은 걸로 깔고 잤고 시설이 이제 아무래도 수련원이다 보니까 문이 원래 잠겨져 있는 상태인 거예요. 그래서 환기도 굉장히 안 되고 그랬어요. 이게 환경 자체도 힘들었고 책상이 없다 보니까 업무를 보는데도 굉장히 힘들더라고요.
제가 또 택배로 받아가지고 일일이 확인해야 되는 그런 작업들이 굉장히 많았는데 그런 거를 할 수 없다 보니까 좀 그런 게 많이 delay 되면서 일에도 정말 지장을 많이 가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제일 많이 들은 말이 이제 와, 나 주변에 확진자 한 명도 없었는데 너가 처음이야, 이 말을 정말 많이 들었고 확진되면 어떻게 되는 거야 뭐 이런 얘기를 정말 주변에 많이 했어요. 그래서 저도 지금도 그 뒤로는 확진자를 본 적이 없어요. 그래도 정말 어디서 걸릴지도 모르고 언제 걸릴지도 모르기 때문에 항상 조심해야 되는 건 정말 맞는 것 같아요. 확진이 되고 나서 한 2개월 정도, 3개월 정도는 항체가 몸에 있어서 재감염될 그런 확률이 조금 더 떨어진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이제 백신을 맞으면 좋을 것 같아서 그냥 빨리 맞았거든요. 그래서 코로나 증상이 다 완화되시고 좀 증상이 없으시다고 생각하시고 이제 무기력증 뭐 이런 후유증까지도 다 완화되신 분들은 백신을 맞는 것도 추천드릴게요. 그 뒤로는 무조건 구사 마스크를 끼고 다니거든요. 그리고 비말 마스크, 얇은 그런 면 마스크 말고 좀 더 감염이 좀 적은 84나 구사 그런 마스크를 꼭 끼시는 거를 권장드릴게요. 근데 이제 아무래도 이게 정보가 없는 그런 질병이다 보니까 정말 이제 인터넷에서 용기 내서 올려주시는 분들, 그리고 이제 유튜브에서도 정말 이렇게 말해주시는 의사분들, 이런 분들의 후기 같은 게 정말 저는 도움이 정말 많이 됐거든요. 그래서 저도 이게 누군가에게 좀 위안이 되고 또 지금 격리시설에서 이거를 보시는 분들도 계실 거잖아요. 그런 분들에게도 다 이렇게 좀 위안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이렇게 공유를 드리면 드릴수록 좀 이제 케이스나 이런 게 많아진다고 생각해요. 무증상에 대한 거를 이제 제가 얘기를 드림으로써 이제 본인이 무증상이라고 생각이 드시는 분들에게도 정보가 될 수 있고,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거를 꼭 너무 부정적으로만 보시지 마시고 정보가 되는 내용이다라고 생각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